누나 저 잘했습니다, 저.
아, 갈까요? 출발할까요? 카운터 번호대로 가면 돼, 번호대로. 나 1번. 아, 나 1번. 나 달리기가 될라나?
6번,
아, 되겠지 뭐. 아.
원투원클 10만원.
원투 10만원 미션! 야, 가자, 얘들아. 제발 부탁할게. 아유, 나, 씨. 오, yes, baby! 차!
2.
3, 4.
어?
왜?
내 잘못 아니야.
흑풍님이 못 쳤어요.
아유,
그래, 내 잘못 아니야.
그래.
나.
딜 잘 들어갔다, 그래.
아.
또 시작이야, 씨. 이거 무슨, 씨.
아, 잠시만.
아이고, 형님! 본인 번호 까먹고 계셨던 거예요?
쳤는데 안 쳐지네요.
쳤는데 안 쳐줄 리가 있습니까? 못 쳤으니까 안 쳐줬겠죠, 형님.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맥머니 파티인데 그럴 리가 없어. 원투 원클? 아, 그럴 리가 없지. 10만원 개나 줘.
누나 긍정.
그럴 리가 없어.
누나 긍정, 긍정, 무한 긍정.
10만원 날라간대, 새끼야. 긍정적일 리가 있냐, 지금.
1, 2, 3, 4.
너무 빨리 쳤다.
어? 아유, 형님.
왜 그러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형님, 이거 좀 천천히 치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우리 나이 되면 감이 떨어지는 게 사실이잖아요. 무슨 감으로 치려 그래요. 그냥 눈으로 보고 치세요, 형님. 예?
누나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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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
아, 긍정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형님. 화이팅! 가지마, 제발, 가지마, 가지마. 차! 존나 섹시. 꺼져! 아유, 그래, 아유, 그래. 아유, 누워있는 시간 더 많지, 그래.
누나 긍정, 긍정.
아, 긍정, 긍정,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1, 2, 3, 4, 5, 6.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지금! 아유, 감전. 아유, 늙은이, 새끼 그냥 진짜. 노란 장판 조심! 아이고, 그래, 이 개같은 늙은이야, 그래. 성부 쓰고 출발!
성부, 성부.
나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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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한번 천천히, 천천히 모였다가
느리면 조금씩 스페이스 쓰면서 맞춰가면 돼.
어.
뗐다가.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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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정.
감전 조심, 감전 조심. 성부, 성부, 성부. 어우, 씨. 먼저 가, 나 틀린 것 같아.
천천히.
해야 되는데. 너무 느리고.
나왔어, 나왔어. 걱정하지 마.
위에 카운터.
해.
카운터. 무력이다.
무력,
카운터 아니야, 무력이야,
아니요.
무력이다, 무력이다, 무력이다.
무력이야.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오른쪽, 오른쪽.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 오른쪽. 똘섬 데리고 가야 돼, 똘섬 데리고 가야 돼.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똘섬. 한 박자 쉬고, 한 박자 쉬고. 똘섬 데리고 가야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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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웃이, 아웃이, 아웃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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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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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이야!
지금.
됐어?
아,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극딜.
아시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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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부셔, 부셔, 부셔! 오케이, 살았어. 나이스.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그렇지!
섹시했어, 잘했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중간 조심.
중앙 중심.
소리다 이거.
시간은 널널해, 시간 널널해, 괜찮아. 시간 널널해.
감전.
야, 이거 뭐야, 여기 중간으로.
아, 나, 시정 썼는데?
이거 쫄.
아, 씨발. 아이고,
아유.
이거.
살았어, 살았어!
이거 그림자 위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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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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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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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우리 처음 봤어, 여기까지.
아, 아깝다.
와, 씨, 이거. 자, 그래도 어쨌든 늙은이가 없는데 이 정도면은 잘한 거예요. 우리 한 명 없이 7명 이상 거거든요, 지금. 한 분은 그냥 아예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부터 계속 같은 데서 뒤지시거든요.
왜 날아가시지, 혼자?
아, 그러니까 눈이 안 보여서 그래.
그 노란 장판
마지막,
여긴데, 여긴데. 여기 가운데를 갔었어야 되는 거야? 우리 어제 이 패턴 없었지?
네, 어제 그까지 못 갔어요.
자, 그럼 여기 한번 보자. 시험 썼는데?
이거 쫄.
아, 씨발. 아이고,
이거.
살았어, 살았어.
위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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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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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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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아, 나 여기까지 안 해봤거든.
예, 검은 색깔 이거 지금 요 벽,
아, 이거
아,
요 벽.
선 언니.
여기. 힐 주는 요정, 뉴지 쪽이 안전한 쪽이야, 그러면?
예, 예, 예.
야, 중간으로, 중간으로.
누나 가운데.
왔어. 벽돌?
번개 벽 뒤에 숨기.
번개, 벽 뒤에 숨겨!
누나 천천히, 누나 천천히 돌아 한 바퀴 돌아봐요, 누나.
리퍼 살았어. 아!
누나 한 바퀴 돌고 누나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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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나 여기다, 나 여기다, 여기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형님 옷이 다 떨어졌는데?
아! 이거 구슬지기,
구슬 넣기.
유도 유도 유도
구슬지기!
장판에다가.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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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유도 유도.
이거 어떻게 줘야 돼? 어떻게 줘? 아이고, 못 지웠어. 아이, 씨발. 아유.
지웠어요. 두 개 지웠어요.
지워,
나이스.
와, 누나 얻어 걸렸는데 까비. 다 왔다.
아, 너무 어렵다, 진짜. 얘들아, 이거 어떻게 깨냐, 니네. 아니, 좀 집중들 좀 하세요, 진짜. 아시겠어요? 야, 그래도 우리가 저기서 논다는 건 어제보다 낫다는 거예요. 인정?
그쵸?
아, 그냥 너만 잘하면 돼요, 너만. 아이고, 그럼 그렇지. 그래. 하루 종일 날아다녀라. 산책하러 오셨죠? 에?
1, 2, 3.
어?
어?
언니 다 2번 누구세요?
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꾸 죽으면 어떡하냐. 이거 카운터를 어제 몇 시간 했는데 이걸 아직도 못해요, 이거를. 긴장돼. 어휴.
어?
뭐야?
뭘 뭐야, 못 찾지. 다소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면역, 면역, 괜찮아. 아이고. 천천히, 앞에, 천천히, 앞에, 천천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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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카운터! 우아야!
아이고.
저기.
아유.
아이고. 이거 왜 잡냐고.
아래.
가요, 가요.
아무도 안 죽었지?
네, 정생존. 어? 오!
아유, 그래. 아무도 안 죽었지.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다고. 아유, 리트해, 그냥 이거.
6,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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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왜 그래, 그러세요? 아유, 아유, 아니, 뭐 하는 거야?
근데 죽겠는데?
카운터도 못 쳤.
펑키나!
네.
너 뒤질래? 얘기해봐. 뭐가 문제였어, 방금?
모르겠어요.
모르겠죠요? <laughs> 모르겠죠.
아니, 모르겠어요.
집중하자. 이런 사소한 실수에서 터지면 힘들어.
긍정, 긍정, 긍정.
너만 잘하면 새끼야. 긍정적이야. 너만 잘하면.
6.
폰케인 너무 위로 가시는데? 제 자리가 없는데?
아,
이 다솜이한테 다 있는데, 이러면?
똑바로 하란 말이야, 이 자식아! 아유, 또 쟤 왜
이러면 다요, 형. 위에 팔카한테 다 더.
저를 죽였어요, 산신령님.
아.
너무, 너무 위로 가신다니까.
야!
누구요?
너 엄마! 똑바로 안 할 거야, 진짜?
안 되겠다, 이거.
뭘 안 되겠는데?
각성할게요. 안 되겠어요, 이제. 아, 좀 많이 남았다.
오늘 또 카운터 맞추다 퇴근할 거야?
5, 6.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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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저 잘했습니다, 저. 누나, 저 잘했습니다, 저 지금.
아우, 얘들아, 느낌 쎄하다, 이거. 오늘도 카운터 맞추다 퇴근하게 생겼다, 이거. 야, 8번을 바꿀까?
내가 8번 해볼까요?
아, 누나.
제가 보니까 도화가가 카운터 스킬이 너무 쿨이 길어.
아니,
보고서 치는데도 판정이 늦잖아.
나이스.
잘해서.
나이스!
나이스.
아유.
어, 잠깐.
바닥 장판을 좀 보면서 피해. 바닥 장판을 보면서.
아, 안 되겠다, 이거.
아,
내가 위로 더 올라가라고? 좀 아까 그 카운터 칠 때? 지금 거기서 죽은 게 아니잖아. 어! 지금 거기서 죽은 게 아니잖아! 몸이 근데 땀나냐 나도 막. 야, 1카를 다른 사람이 칠래?
제가 1카 할까요?
아, 너는 그냥 네 거 해.
어디점 할까요?
어, 둘이서만 바꿔. 다른 사람 헷갈리니까.
1, 2.
어, 나 1번 아닌데. 어, 내가 1번 쳤어, 씨. 아, 진짜 어떡하냐, 이거.
시작한 나왔다. 4, 5, 6.
어?
어? 내가 못 친 건가?
예.
2번.
내 2번 얘기하지 말고 너나 챙겨, 이 새끼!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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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화이팅.
파이팅. 한숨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은데.
한숨 금지! 어?
어?
하그마, 다솜아, 괜찮아. 긴장하지 마.
아니, 근데 이게 장판을 피하려고 옆에를 살짝 옆에만 서도 카운터가 안 맞나 봐요.
이거 제가 8번 할게요. 다음에 한번 6번 해보세요, 한번.
그래, 그래, 해봐, 해봐, 해봐.
그럼 제 6번이요?
네.
네네.
응.
화이팅!
4,
4, 5, 6, 어?
6.
5번 했었어, 또.
저 그냥 8번 칠게요.
<laughs>
안 될 것 같아.
네.
12시요. 2시까지 카운터 맞추다가 생겼다, 얘들아. 그래! 그럴 리가 없어! 나 3관을 안 받거든! 갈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어?
어?
멘탈 털렸는데, 쟤 이거 어떡하지?
영차, 영차.
다솜아, 우냐?
아까 온몸이 운다 그랬어요.
네가 1번을 해 그냥. 쩍쩍대지 마세요. 혓바닥 모아버립니다. 아시겠어요? 야, 어디 맘 알겠냐고. 어?
아니, 물음표가 저절로 나오네.
<laughs>
아, 뭐야.
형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누가 날 자꾸 지랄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잘해서 나한테 지금 시비를 못 걸거든.
어? 감자.
아, 아.
써줬어.
어?
뭐야? 야, 1번이 똘섬 아니었어? <laughs> 얘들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니, 니네 이 늙은이들도 잘하는데 그냥 진짜 니네 진짜 뒤질래? 번호 똑바로 해! 본인 번호 써, 채팅창에다가.
아, 나 1 아니야.
왜 1번이 2명이야, 이제야!
아, 4. 아, 자꾸 언니가 1 해가지고 내가 헷갈려. 나 4. 저 4. 화내지 마요.
1번부터 얘기해봐. 4번!
4번이 안 나오는데요?
아, 저 죄송합니다. 4번. 죄송합니다.
오케이.
집중해, 집중, 알았지? 맞다 쳐, 진짜!
어?
너,
뭐야.
아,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누나 어디 가셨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럴 리가 없어. 잘 쳤거든, 오늘. 한 번도 실패 안 했거든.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